팔십육. 말씀이 흥왕하여 기쁨이 충만하다. 이러한 모습을 보면 헤롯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도 허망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. 한 인간이 권세를 얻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휘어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포악하게 죽인 헤롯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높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한 어리석은 헤롯이라고 하는 한 인간을 통해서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게 하시고 정치적 교묘함으로 엄청난 부귀영화를 이뤘고 살인을 서슴없이 행했던 폭군의 왕이지만 그조차도 미물인 벌레에 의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. 신앙적인 측면은 엄중합니다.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다가 헤롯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살리고 우리를 그렇게 핍박하던 헤롯을 죽이셨구나. 그가 하나님과 같은 신의 소리라고 칭송을 받는 그 어리석은 영광을 스스로 받았지만 결국은 벌레에 물려 죽임을 당하는 비참함의 최후가 신자들의 귀에도 들려졌을 것입니다. 이때 역시 위대하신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하는구나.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살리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을 것입니다. 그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살리셨듯이 우리들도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야 되겠다는 신앙의 엄중함이 드러난 것입니다. 허무하고 짧은 인생의 삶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깨우침을 얻게 되는 계기가 된 것이고 이 사건으로 신자들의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졌습니다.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는 비록 야고보가 죽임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더 주님을 신뢰하게 된 것입니다. 주님의 생명에 대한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고 지금 살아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 것인가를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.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할 것이다. 헤롯이 죽임을 당한 현세의 나라는 멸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. 나는 이 믿음을 더욱 신뢰하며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소명으로 삼고 살아갈 것이다는 새로운 다짐의 계기가 된 줄로 믿는 것입니다. 결국 베드로의 사건으로 교회는 말씀이 흥왕 즉 풍성했으며 믿음의 뿌리는 더 견고해졌고 기쁨은 충만했다는 것입니다.